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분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의 분할의 뭐 대표적인 예시, 예시를 통해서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서로 다른 세 개의 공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공을 두 개의 상자에 담는 방법은요. 단, 빈 상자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빈 상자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상자에 두 개다가 공을 하나, 두 개 이렇게 나누어야 될 거고요. 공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나누어 담는 방법의 수는 이렇게 나누을 수도 있을 거고요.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요, 이렇게도 나눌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S라는 대문자를 써서 나타냅니다. 서로 다른 원소 세 개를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지금 이 표시가 나타내는 숫자는 세 가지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원소 세 개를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는 방법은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내용을 일반화해서 나타내면요. 서로 다른 원소의 개수를 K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눈다. 여기 n이 뜻하는 거는 원소고, 원소의 개수고요. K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됩니다. 부분 집합의 개수는 한 개에서부터 n개까지 가능하겠네요.
그럼 이런 집합의 분할을 계산할 수 있는, 쉽게 계산할 수 있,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 그걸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 조합을 이용해서 쉽게 계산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을 어떤 뭐 여러 가지 꼭 원, 집합에, 그러니까 원소로 생각하지 말고 뭐 여러 가지 사물이 있는데 이러한 사물들을 뭐 두 개, 두 개씩 나눈다던가 뭐 세 개 하나씩 나눈다던가 이럴 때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 설명을 잘 따라오도록 합시다. 먼저 A, B, C, D 네 개가 있는데 네 개를 두 개, 두 개로 나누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그러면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합니다. 그럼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A, D가 있고요. 이렇게 선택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은 조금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남은 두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여섯 개가 있었다고 한다 그러면 여섯 개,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눈다 그러면 먼저 두 개를 뽑아야 되겠죠. 그리고 남은 네 개 중에 또 두 개를 뽑, 뽑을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개 중에 또 두 개를 뽑을 수도 있고요. 그럼 이와 같은 의미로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다고 생각을 하면 에이비를 뽑고 나면 씨디가 되고요. 그리고 비디가 되고요. 비씨가 됩니다. 그리고 에이디가 되고요. 에이비가 되고. 여기서 순, 분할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순서를 생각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두 개, 두 개로 나누기만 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A, B, C, D나 C, D, B, D, C, D, A, B나 나누어지고 난 결과물만 확인했을 때는 차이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 경우가 A, C, B, D에도 있고요. B, D, A, C 이렇게 같은 게 또 나오네요. 그리고 이 두 개 또 A, D, B, C 이렇게 두 개씩 나눠진 게 구별이 되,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계산만 하고 말면 되는 것이 아니라 두 개가 하나로 처리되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 줘야 됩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사, 삼, 이, 일, 일, 이분의 일. 그럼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수치로 계산, 수치로 계산이 가능한 거죠. 그럼 여러분들 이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다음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여섯 개를 한번 세 개, 세 개를 한번 나누어 볼까요? 육, 씨, 삼. 일단 세 개를 뽑아 봅시다. 그러면 좀 개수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차례대로 뭐 나열한다고 생각하면은 A, B, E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것입니다. 그러다가 C, E, F도 나올 거고요. D, E, F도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세 개 중에 또 세 개를 뽑는다고 생각을 하면 A, B, C를 뽑고 나면 D, E, F가 남죠. 그리고 C, E, F도 남을 거고요. A, B, E를 뽑으면 C, D, F가 남겠네요. 그리고 F를 했을 때는 A, B, D가 남고요. A, B, C가 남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A, B, C, D, F나 D, F, A, B, C나 같은 거죠. 마찬가지로 A, B, D, C, F나 C, F, A, B, D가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만약 이렇게 계산을 한다 그러면 역시 두 개가 하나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나누어 줘야 합니다. 실제 계산하면요, 십이 되네요. 이 여러분들이 두 가지 내용을 잘 기억하고 마지막 예시까지 한번 집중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C, D, E, F 여섯 개가 있는데요. 두 개, 두 개, 두 개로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육, 씨, 이가 되고요. 나머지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거고요. 그리고 이, 씨, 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A, B를 뽑고요. A, B를 뽑고 뭐 남은 네 개 중에 C, D를 뽑고요. 그리고 E, F를 뽑을 수도 있고요. A, B, C, E 그리고 뭐 A, B, C, F, D, E, D, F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뽑을 수 있고요. 그러면 두 개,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경우 중에 A, B, E, F, C, D도 있겠죠. 여섯 개 뽑는 경우 중에 C, D, 그리고 남은 A, B, E, F 중에 A, B, E, F 뽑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C, D, E, F, A, B를 뽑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C, D 두 개, 여섯 개 중에 두 개 뽑는 케이스 중에서는 E, F도 당연히 나올 것이고요. 그러면은 E, F를 뽑고 난 나머지 A, B, C, D 중에 A, B, C, D, 그리고 E, F를 뽑고 난 나머지 중에 C, D, A, B. 그러면 지금 A, B, C, D, E, F, A, B, E, F, C, D, 그리고 C, D, A, B, E, F, C, D, E, F, A, B, E, F, A, B, C, D, E, F, C, D, A, B. 그러니까 지금 여섯 가지가 모두 같은 것으로 취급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금. 따라서 다른 케이스들도 지금 쭉 나열해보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떤 것든, 어떤 거든지 모두 여섯 개가 하나로 처리가 되는 상황이라서 육분의 일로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부분에 지금 두 개의 예시를 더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처음에 얘기했던 예시가 네 개가 있는데요. 두 개, 두 개로 나누었던 거죠. 사 씨 이, 이 씨 이를 이분의 일로 나누어 줬습니다. 그리고 여섯 개를 세 개, 세 개로 나눌 때는 육 씨 삼, 삼 씨 삼이었고요. 그리고 두 개가 하나로 취급이 됐었죠. 지금 이 케이스는 여섯 개가 있는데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누는 케이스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일반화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이니까 이로 나누고요. 삼, 삼이니까 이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팔을 사, 사로 했으면요. 지금 앞에 예시를 기억하시면 알겠지만 역시 이분의 일로 나눠집니다. 그, 결국 이 개수, 낱개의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개수가 중요합니다. 두 개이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 주고요. 그리고 지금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게 더 확인이 되는 거죠. 지금 이, 이, 이 이렇게 묶음이 세 개가 되니까 A, B, C, D, E, F가 되고 이 세 개가 삼, 이, 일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세 칸이 있다고 생각하고 배열하는 순서만큼 같은 것이 나왔던 거죠. 육이라는 의미가 삼 팩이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육을 삼 팩 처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여섯 개가 같아지는 게 삼 팩이 되고요. 결국 이것들도 모두 순수 이라고 얘기보다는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이 팩이었던 거죠.
따라서 이렇게 한번 마지막 예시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볼까요? 바로 일반화를 해서 열 명이 있는데 세 개, 세 개, 두 개, 두 명, 두 명 이렇게 나눈다고 하면요. 십, 씨, 삼, 삼, 씨, 이, 씨가 되고요. 지금 같은 것이 두 개가 포함되어 있죠. 두 개를 하나로 처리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역시 또 두 개를 하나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집합의 분할 그리고 분할의 개수를 헤아리는 방법을 공부를 했고요. 그러면 집합의 분할을 분할의 개수 헤아리는 방법으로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S를 이와 같은 표현이 있다면요. 원소 네 개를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는 거죠. 그럼 어떻게 나눌 수 있나, 있습니까? 공집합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원소를 한 개, 세 개로 나눌 수도 있고요. 두 개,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한 개, 세 개로 나눈 경우는요. 원소 세, 네 개 중에 네 개를 하나 뽑고요. 세 개, 세 개 뽑으면 됩니다. 이렇게 분할하면 네 개가 나오고요. 두 개, 두 개 분할하는 방법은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고요. 두 개를 뽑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두 묶음 이백으로 중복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두 답은 칠이 됩니다. 실제로 분할 문제는 다음과 같, 이번에 지금 푸는 문제와 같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문제를 더 풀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합시다. 서로 다른 꽃 여섯 송이가 있습니다. 똑같은 세 개의 꽃병, 똑같은 세 개의 꽃병에 나누어 담을 때 빈, 빈 꽃병 없도록 꽂는 방법의 수. 굳이 우리가 뭐 공부한 표현을 나타낸다 그러면 원소 여섯 개를 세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는 방법의 수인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네 개, 하나, 하나로 꼽을 수도 있고요. 세 개, 두 개, 하나로 나눌 수도 있고요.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겠네요. 실제 계산을 하면요. 육 씨 사, 남은 두 개 중에 하나, 일 씨 일. 그럼 두 개죠? 중복 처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십오가 되고요. 세 개를 뽑고요. 세 개 중에 두 개 뽑고요. 하나 중에 하나. 그럼 숫자가 겹치는 게 없네요. 그럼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육 씨 이, 사 씨 이, 이 씨 이. 그럼 중복이 세 개가 되기 때문에 삼 팩이 되는 거죠. 실제 계산하면 십오가 되고요. 그리고 이 세 개를 모두 합한 구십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됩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